제대로 안 터졌어.
괜찮아요. 너도의 아이야.
야, 미인이다.
이게 저래요.
얼굴 좀 더 작게 만들어줄 테니까 됐죠?
그거 같아. 그 무슨 현희가 쉐딩하는 방법.
여기.
저는 썰게요, 그럼. 아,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? 네. 아, 지금, 아, 지금.
약간 힘든데?
근데 이거 목소리가 나오는 거야?
아, 노래 씌우면 상관없어요.
<laughs> 아, 우리 발 걸어볼까?
맞아요.
<laughs> 머리가 이 코앞에 쌓였는데? 어? 다들 저렇게 찍네.
뭐지?
진짜 다 삼각대인데? 우리만 삼각대가 아니네?
네. 예쁜 친구들.
갈매기.
매기스.
너무 징그럽다. 나 약간 징그러운 것 같아.
너무 독도인 줄.
갈아줘보자. 근데 여기는 물 깨끗하다.
살 맞네?
소주 먹는 <laughs> 소주.
홍차 리뷰 해보겠습니다. 홍차 에이에스엠알. 홍차.
요즘 여기
우롱 밀크티. 우롱 밀크티. 맛있어요. 주전자.
이건 한글만 요리하고 있는 거예요?
이런 느낌 아니야? 아니에요. 겁나 무관심한 거.
오빠도 내가 보낸 거 안 봤잖아.
이번 정거장.